오케이, 말에 곡궁 스타트 합시다. 따봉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. 제발 니코 하나만 주십시오. 아이 까비 까비. 자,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구석 오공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요 친구가 뒤에서 이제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계속 <laughs> 딜만 하는 건데 그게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이빈 대박그? 나이스. 그런 다음에 버티면서 이제 오공 같은 거 뽑아주면 되겠죠? 초반에 선봉대 이런 뭐냐 요, 요런 애들한테 선봉대는 아주 나쁘지 않아요. 이겨야 되니까 일단은. 근데 못 이기네. 안녕하세요. 뒤집게 없겠고 곡궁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말에 곡궁 먹어줍시다. 따봉. 여러분 살짝 꼭 제드 써도 되지 않, 않는 건가? Oh my god, 니달리 왜, 니달리를 내가 왜 팔았지? 멍청하네. 그나저나 베인을 아무도 안 가네? 어, 잠깐만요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 멀리, 멀리 애들 이렇게 되나? 얌. 대검이니? 아유야. 설마 대검 개뿔. 아우. 아, 뭔가 좀 나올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네. 그럼 얘네 다 정리하고 가자구. 신성 오공 나온 것 자체가 아주 베스트하죠. 거기다가 이제 요 친구 템만 좀 잘 먹어주면은 아주 까리하게 돌아간다는 거. 이거 선봉대로 좀 살짝 버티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. 왜냐면은 좀만 뒤에 버텨주기만 해줘도 얘가 뒤에서 좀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이 좀 얼추 나올 것 같은데? 어쨌든 지금 당장 잭스도 뽑아야 되고 오공도 서서히 뽑아주면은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, 어차피 고연포 들어가면은 아, 신성 때문에 데미지는 또 꽤, 계속 늘어날 테고, 결투가 살짝 많다 보니까 오공 선봉대로 가면 쭉쭉 가면 되, 되겠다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말에 곡궁 먹어줍시다. 따봉. 어, 이러면은 좀 돌립시다. 이제 돌려가지고 무조건 뽑아야 돼. 아, 근데 잘 안 나오네. 뭐 이렇게 안 나온대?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? 아, 아직 사거리가 부족해서 기어나가는 거 봐요. 꼴보기 싫잖아요. <laughs> 어, 안 나가게끔 만들어야지 이제.
아이고 젠장할. 나이스 세주. 이건 다 팔고 가렌을. 와, 오졌다. 기다려봐. 아칼리부터. 그렇지. 이블린은 뭐 알아서 죽게 돼 있고. <laughs> 상대가 안 되죠. 그래, 선봉대로 선봉대 넣자. 이거 딱 선봉대 넣으면 딱 다 죽이기, 다 죽이긴 살짝 각이, 살짝 다 죽이는 각이다 이거. 어휴, 뭐가 이렇게 느려. 템 좀 잘 나와주세요. 대검 나왔고 거기다가 니코까지. 까비. 곡궁이 많이 아쉬운데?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 여보세요. 나오셨군요. 하, 나이스 오공 팔고 라스트 나이스 가자. 슬슬 기어 나올 때가 됐거든. 잭스한테 정손 넣어준다? 아, 나 곡궁 못 먹겠는데? 그나저나? 어떻게 곡궁이 하나밖에 안 나오냐? 아, 하나도 안 나오냐? 많이 아쉽네. 나이스! 터졌고 터졌고 한 대 또. 그렇지. 와, 데미지 진짜 더럽게 세다 진짜. <laughs> 구백에다가 그냥 따공! 죽어버려. 깔끔하게 사선봉대까지 가자고. 안녕하세요. 곡궁 먹으러 왔는데 먹을 수 있나요? 오케이, 말이 조끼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이 조끼를 잭스한테 넣어주는 게 나을라나 세주가 나을라나. 잭스한테 넣자. 잭스 삼성 나왔네. 어야, 어야, 아, 잭스 너무 잘 들어갔다. 그런 다음에 신짜오 컷? 신짜오 컷? 그렇지. <laughs> 좋아요. 상대가 안 되죠? 죽어버려. 아, 아, 곡궁 제발. 아, 아니야. 아직 가능성은 없진 않아 이거. 일단 잭스한테 넣어줍시다. 어차피 고연포는 지금 당장에 큰 메리트가 있나? 없어. 심장 하나 들어가면 깔끔하게 될 것 같은데? 그렇지. 아, 근데 쓸지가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. 너무하네 이것 좀. <laughs> 쓸지 하나 정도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온 게 너무 해봐요. 나 죽어봐봐. 잭스가 딜을 더 잘 넣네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. 어? 형? 나 아칼리, 아칼리 어딨어 아칼리. 어? 아칼리 어디 갔어? <laughs> 아칼리 아까 죽었나? 찹! 죽어버려. 그래서 워윅보다는 리신 같은 거 하나 나오면 난리 나긴 하겠다. 아, 얘가 고연포 먹겠다. 오케이, 바로 신성 가져갑시다. 따봉! 하나 둘 셋 넷. 오케이. 조금만 돌려볼까? 라스토 에이트록스. 얘보다는 세주아니가 나아 보인다.
구신성? <laughs> 육신성에 육선봉대? 나쁘진 않은데? 아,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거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고연포가 나 고연포 어떻게든 뽑았어야 되는데 이거. 아, 헤카림이 아직 안 나왔구나. 니코 하나 더 안 나오겠죠? 까비. 랩업이나 합시다. 뭐, 뭐 있어? 헤카림 하나만 그 대신에. 라, 라. 아, 이렐 빼고 넣을까? 리신? 리신 이성 만들면 이, 이렐을 빼고 넣읍시다. 그게 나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. 아! 왠지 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. 와, 더럽게 안 죽는데 헤카림. 헤카림도 안 죽고. 어, 얘 뭐야? 구나무 정령에 삼요술사에 미치고 팔짝 뛰겠네. 헤카림. 세트가 있구나. 이거 수틀리면 세트로 지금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. 자, 요 친구는 내 상태가 전혀 안 돼요. 못 잡아. 오고 <laughs> 어떻게 잡을 거야? 절대 못 잡아. 귀여워요. 죽어버려. 세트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얘네 싹 다 팔고 세트 삼성을 찍어버려 그냥. 그것도 나쁘진 않아. 아, 이렇게 갔네. 얘 만났대? 어? 아, 얘 요네 뽑았구나. 지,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? 아, 역시나. 야, 리신이 잘한다. 안녕하세요. 세트 먹으러 와심덩. 오케이, 말이 세트 먹어줘요. 따봉. 사십팔. 한 타임만 더 버텨볼까? 이렐리아. 한 타임만 더 버텨봅시다. 한 타임이면 될 것 같아. 세트야. 세트, 그렇지. 우리 세트 잘했어. 나이스. 거기다가 바보 만들어줬고 나 팔아주고 이번 턴까지 쭉 버텨보자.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. 아, 죽진 않겠지? 이거 죽진 않을 것 같은데? 나이스. 됐어. 와, 씨. 진짜 오지는데? 오, <laughs> 겨우 이겼어. 이번 턴에 어떻게든 쇼 뽑아가지고 삼성을 찍어봅시다. 아지야. 오, 니코 하나 더 미쳤고? 이건 안, 못 찍으면 너무 바보 같은 건데?
세트, 세트. 세트 나왔다. 일단 만듭시다. <laughs> 가하, 좋았어. 그림자? 그래, 너 하나 들어가라. 이거에다가 요거까지. 가자! 다 죽이러 가자. 와, 야, 어떻게 니코 하나 더 나와가지고 됐네? 나이스! 빠서! <laughs> 좋아요! 와, 요런 느낌이었구만! 죽어버려. 그리고 육신성까지? 육신성. 뭐가 나와야 되냐? 육신성까지 가자고. 필요 없잖아. 와, 처음 찍어보는 건데, 아유, 뽕맛이 오지네요. 요렇게 하면 찍을 수 있구만. <laughs> 요런 느낌이었구만. 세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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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세트야. 어, 야, 세트야! 다 죽어도 되겠는데? 야, 세트 뭐 하지도 않았는데 끝났네? 하나단! 따! <laughs> 좋아요! 오케이, 말해 죽어버려! 자, 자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아요. 따봉.